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티비입니다. 영국 프리미어리그에서 활약하고 있는 토트넘의 손흥민과 울버햄튼의 황희찬 선수 소식입니다. 손흥민이 팀 훈련에 복귀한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토트넘은 이십 일 홈경기로 리버풀과 맞대결을 치르게 됩니다. 코로나로 인해 많은 경기가 취소되고 오랜만에 잡힌 일정입니다. 공식 에스엔에스에 토트넘은 선수들이 훈련을 소화하고 있는 현장이 담긴 영상을 업로드했고, 손흥민은 밝은 모습으로 동료들과 함께 러닝, 패스 훈련 등을 했습니다. 손흥민이 코로나 확진이라는 기사가 나왔지만 훈련에 복귀한 걸 보니 확진은 아니고 자가격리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프리미어리그의 코로나의 습격을 피하지 못한 또 다른 클럽, 황희찬의 소속팀인 울버햄튼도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라즈 감독은 첼시전에 앞서 현재 선수단 내의 부상자 그리고 발병한 코로나 확진 상황에 대해 전했습니다. 특히 황희찬이 지난 십칠 라운드 브라이튼 원정에서 왼쪽 햄스트링 부상을 당하면서 교체되었는데요. 라즈 감독은 우리는 지난 경기에 부상을 당한 황희찬의 회복 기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파악하기 위해 기다리고 있다라고 전했고, 예르손 모스케라와 파비우 실바가 코로나에 감염됐다. 앞으로 몇 명의 확진자가 나올지 기다리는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팀 내 확진자가 나온 상황에서 황희찬도 코로나로부터 안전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부상에 코로나까지 덮친 황희찬도 울버햄튼도 힘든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황희찬의 부상 소식과 별개로 현재 프리미어리그 구단에도 코로나 확산세가 급속도로 퍼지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리그 경기가 줄줄이 취소되면서 현재 리그 중단이 실제로 벌어질지 일단 기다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